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형선 박사의 어, 땅을 보는 요령 십 단계를 설명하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네 번째를 설명할 차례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땅을 보는 요령에서는 제가 첫 번째로 투자 목적을 분명히 가져라. 두 번째는 물리적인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라. 세 번째는 주변 환경, 불리한 여건이 있는지, 공해라든지 축사라든지 대규모의 고압선이 지나간다든지 이런 주변의 환경을 정확히 파악하라 말씀을 드리고, 오늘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땅에 있어서도 우리가 투자할 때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은 위치, 로케이션입니다. 접근성과 바로 가장 제가 강조하고 강조하는 도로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는 수도권에 전 인구의 사십오 퍼센트가 집중되어 있고 또 대부분의 구매력이 이곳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수도권에 가까울수록, 가까울수록 땅값은 그만큼 비싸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수도권 안에 있거나 수도권에 가까울수록 찾는 사람이 많아서 인기가 있고 따라서 땅값도 비싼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아무리 좋은 땅이라도 수도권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는 땅값이 높지가 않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에 들어와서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땅값이 가장 많이 상승되고 거래가 빈번하고 우리 경제학의 기본 논리에서 수요 공급 논리에서 땅에 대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한정되기 때문에 공급력이 부족해. 그러면 땅값 올라야 안 올라요? 당연히 오르죠. 그게 바로 어디냐? 요즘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거든요. 자, 그래서 이 원삼면 일대는 세종 그 서울간 고속도로의 원삼 아이씨와 그 다음에 요즘 가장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평택의 고덕 신도시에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장 삼성 반도체 공장이 있습니다. 그게 백이십만 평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백이십사만 평이 건설된대. 무려 백이십조를 투자를 하면서 일, 그 일만 명 이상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러한 고용 인력이 창출이 돼야 되고요. 아주 엄청난 호재의 호재입니다. 지방세수는 물론이거니와 그 지방에 아주 최고의 호재인데, 그래서 지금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오파전이 벌리고 있어. 서로 유치하려고. 가장 유력한 게 용인. 현재 에스케이가 있는, 하이닉스 반도체가 있는 이천 공장과 그 다음에 청주 공장, 가장 적극성을 띠고 있는 게 경상북도 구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위로 지금 접어드는 것이 어, 천안에 백만 평이 넘는 하인 그 종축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파전이 벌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수도권에 있는 땅이 비싸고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구미시는요 지금 땅도 제공을 해준다, 응? 뭐 지방세라든지 각종 세금에 대한 혜택을 엄청나게 준다, 이런까지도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안 들어간다. 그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응? 최태원 회장이라 할지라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자, 그래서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수도권의 땅값을 이제 그 가격이 높다는 건데, 땅에 있어서 위치와 교통편과 그 다음에 그에 다다를 수 있는 접근성은 대단히 중요한 것으로 땅값의 기본을 이루고 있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땅은 도로를 따라 접근할 수 있어야 되고 사 미터 정도의 도로에 이 미터 이상 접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경치가 좋은 임야나 산 중턱의 그 천하절경 또는 강 가운데의 섬이나 배산 임수의 명당이라 할지라도 도로, 도로가 없으면 허당입니다. 부동산의 격언 중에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그 도로가 뚫리면은 그만큼 자동차 속도가 빨라집니다. 자동차 속도가 빨라지면 자동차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부동산의 가격 상승 속도도 빨라진다는 것, 아주 명쾌한 진리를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길이 없는 소위 눈먼 땅인 맹지는 길이 접한 그 이웃 토지와 합하여만이 비로소 그 값을 다하는 것입니다. 길이 없으면은 주택의 건축허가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활용도가 없어. 그래서 건축허가가 나지 않으면 물론이거니와 농사 짓는 데에도 불편해. 또 향후에 토지 이용 개발은 그 자체로는 불가능한 땅이기 때문에 가격이 오른다 안 오른다? 안 오른다. 그러니까 이제 토지의 마술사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맹지인 땅도 맹지의 길을 낼 수 있는 그러한 테크닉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돈을 벌 수 있겠죠. 그래서 따라서 모든 땅에 있어서 길, 도로는요 우선적으로 챙겨봐야 될 필수적인 점검 사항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 우리나라의 경부고속도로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잖아. 근데 그게 막히고 막혀 동맥경화증이 걸렸어. 그래서 중부고속도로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 가운데에다가 서울과 세종을 잇는, 서울 위쪽으로는 구리와 포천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세종서울 고속도로가 최첨단 스마트 서브웨이, 스마트 고속도로로 만들어지는 이 도로는요, 용인시의 아이씨가 두 개, 모현 아이씨와 원삼 아이씨. 그래서 원삼 아이씨 주변 도로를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고, 거기에다 플러스 알파 백이십사만 평 개발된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아 이거 대단합니다. 아주 큰 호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좀 그런 내용을 알아두시고 부동산 투자를 해서 여러분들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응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이 이천십구 년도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도록 처인구 원삼면 투자로 해서 우리 같이 부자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같은 그런 그 동반자의 길을 가면서 여러분도 부자 되고 저도 부자 되고 또 대한민국도 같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것을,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하면서 오늘 김형선 박사의 토지를 보는 요령 십 단계에서 네 번째, 땅에 있어서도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은 위치, 접근성, 바로 뭐다? 도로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